네, 오늘은 부안 해안도로를 한번 알려드릴 건데요. 여기 부안 새만금 홍보관 로터리 앞입니다. 제가 여기서 설명하는 이유는 여기서 이제 새로운 길이 많이 나서 그냥 표지판이나 내비게이션 보고 따라가면 새로운 길로만 가서 바닷가를 못 봐요. 그래서 오늘은 구길로 가는 방법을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어, 여기 로터리에서요, 새만금 홍보관 수변로 쪽으로 빠지는 겁니다.
다시 돌아온 바닷가 왠지 그녀도 왔을까.
왼쪽으로요.
여기저기 둘러보아도 부서지는 파도 소리만. tum보 아이스크림 아저씨 혹시 그녀를 보셨나요? 쭉쭉 빵빵 날씬한 다리 그녀 찾아주세요. 새까만 선글라스에 하늘색 물들인 머리, 널 따라 내 머리도 노란 불빛이.
네, 지금 올라가는 것은 이제 부안 해안도로를 타고 가다가 그 청계, 청계사라는 그 곳으로 올라가는 건데요. 이제 해안도로만 달리는 것도 좋지만 부안을 가로질러서 부안을 한 바퀴 돌아서 다시 처음 출발했던 새만금 홍보관으로 돌아가는 코스입니다. 여기도 정말 이쁘죠? 이 코스도 해안도로만큼이나 정말 예뻐서 제가 꼭 추천드리는 코스니까 꼭 한번 와보시기 바랍니다.
혹시 그녀가 왔을까? 고래 고래 불러봤지만 반짝 대머리 아저씨 자기 불렀냐고 되묻고 새겨 뱃살 접힌 아줌마 여긴 목욕탕이 아니에요. 제발 때 좀 밀지 마세요. 그녀가 달아나요. 새까만 선글라스에 하늘색 물들인 머리, 널 따라 내 머리도 노란 불빛이. 이 여름 그녀 없으면 물 없는 사막이에요.
네, 이렇게 해서, 어, 해안도로를 타고 갔다가 곰소에서 청림제로 올라와서 다시 그 초입 해안도로로 넘어와서 부안을 하-, 부안 해안도로를 타고 한 바퀴 돌아보는 코스를 한번 달려봤습니다. 한번 부안도로 와서 꼭 달려보시고, 오늘 제가 달린 코스대로만 달리셔도 되지만 제가 달렸던 코스를 참고하셔서 주변에 이제 부안에서 곰소로 전 다시 넘어왔지만 부안에서 정읍으로 넘어가거나 고창으로 넘어가는 코스, 뭐 고창으로 갔다가 담양으로 가는 코스, 여러 가지 코스가 있으니까 한번 꼭 달려보시길 바랍니다. 네, 그럼 언제나 즐겁고 안전한 라이딩 하세요. 그럼 저는 다음에 또 다른 코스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